못 지납니다.
아니, 한, 그런, 그런 말이 있더라.
저게 예, 소음이 커가지고 막 자주 지나면 저게 부사질 염려가 있으니까.
네.
원래는 그냥 공연을 하니라고 한번 지나게 했는데 그 러시아 비행사예요.
아, 저기 운무 속에 천문동이 보입니다.
러시아 비행사가 이제 한 번 지나고 그 흥분을 막지 못해가지고 돌아가지고 또 지나고 돌아서 또 지나고 혼자서 세 번 지난 거예요.
이야, 저쪽 건너편에 캐블카 타고 또 저래 올라가네. 야, 저봐. 야, 어.
저걸 우리 나중에 이제 내려왔다가 셔틀버스 밑에까지 내려가잖아요. 다시 저거 타고 올라간다고. 저거 타고 가면 딱 천문동까지 갑니다.
음.
구름하고, 구름하고 헐.
와, 대단하다.
왜 줄이 없네.
저는 그래도 최고
평생 탈 케이블카 다 탔는 거야.
근데 이제는 우리나라가 막 시시해가지고.
최고 많이 타는 게 스물여섯 명인가 여덟 명 타는데 광산에 광산에 가면은 최고 큰 거는 백한
저 편해.
아, 이 버스 있잖아.
명이 타요.
오.
케이블카가.
케이블카 하나를.
케이블카를?
예.
야, 대형, 대형.
어, 도대체 무게를 얼마나 샀는데?
백한 명. 근데 보통 타는 게 한 팔십 명씩 타지.
야,
꽉 채우지는 않지. 근데 그거는 타면은 이 심리상으로 무서워요.
어, 어, 너무 많, 그렇지.
무게가 너무 많으니까.
어, 저, 저거 찍으세요. 저 천문동 저거 찍으세요.
그, 그 뭐지, 이거 손 좀 내려주세요.
자, 이, 이 좌측으로 보세요. 한 십삼 년 전에 오셨던 분들은 에스컬레이터가 없었기 때문에 다 이거로 이용했어요.
어, 이리 왔어요, 버스.
이 도로를.
음.
예.
그래, 차를 뭐 뺑글뺑글 탔어.
이리, 이리, 이리 들어왔어요.
구십, 이, 이 카바가 토탈 구십구 굽입니다.
십삼 년 컷이나. 아, 맞아.
괜히, 괜히 어지러워, 저게.
우리는 이거는 탔어.
고개 고개.
이거,
아, 이거 타지 당연히
이거
응.
하는데 저걸 타야 된다고.
타고, 버스 타고.
음.
예, 천문동까지 가려면 저걸 타야 된다고.
아, 이, 아,
그래 구십구 구비를 돌고 나서 천문동에 도착이 되면은 또 계단이 구백구십구 개가 있어.
예, 구백구십구.
<laughs>
어떤 사람은 아시아를 보니까 구십구 개가 안 되더라 하던데.
그게, 그게 몇 년도였어, 이제?
정확하게 구백구십구 개입니다.
십이 년 전이라잖아요. 그때는.
어.
그거나 말거나 멋있다.
길 한 봐라 길 찍는 거.
오, <laughs> 무슨 그거네, 자기야.
음.
그, 맹, 저 우리나라.
내려가서 찍어보시.
우리에서 한번
서가이 시니까니 그 유리잔도 걷네. 유리잔도 면처로 짜, 찌라니 밑으로 보니까니.
근데 우리 그때 가을에 왔는데 단풍 색깔이 그렇게 막 확 들지는 않던데, 여기.
어. 응. 음, 이
단풍이 안 든다니까요.
네, 여기 그렇게 안 들어요.
그래, 단풍이, 단풍이 들만한 참 이쁠 건데, 그지?
어, 그래, 안 들더라고. 우리는 가,
해가 직사하는 쪽에만 좀
저 올라갔다.
우리는 그거
빨갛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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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상상하고 왔는데 아니더라니까.
아, <laughs>
뒤가 뺑.
와, 와,
우와, 이거 더 높다.
어, 이거 올라가자.
무섭다.
우와.